수박 때문에 조금 남는 거 거슬린다고? <laughs> 작은 거 나중에 또 나오니까 괜찮아. 탐색 십일 일째. 어? 잠깐만. 그럼 날개를 가지고 내가 봤을 땐 오늘 날개 육성에 좀 신경 쓸 것 같거든. 내가 봤을 땐. 스토리 진행도 스토리 진행인데 아마 육성에 쓸 것 같아. 날개, 날개 육성에. 오늘은. 올리마가 보낸 에스오에스. 올리마 만나긴 하나요? 쓰리, 쓰리 안 해봐서 모르겠네. 아예 원, 투를. 일단 어 색깔 예쁜 거 봐. 열 개 뽑고 열 개씩 꺼내자 이제. 열 개. 많이 필요 없어 사실. 하고 어 하나 하나씩 챙겨봅시다. 어휴. 또 뭐 있냐? 하나 둘 셋 넷 다. 여기다 하나. 요 정도면 됐을 것 같아. 와? 어, 금방금방 모여 생각보다. 그래도 생각보다 해자예요. 일곱 개. 다른 또 없나 보자. 한번. 여긴 없는 것 같고 넘어가자 일단. 다섯 마리 생길 거예요. 아 잠깐, 그 전에 하나 두고 가자. 그리고 하나를 어딨냐? 아가씨 애들 좀 데려갈래? 얘네 데려가가지고 모아봐. 너 여기, 여기 좀 가라. 불만 열매. 그리고 우리는 이동한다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 What? 움직이자 슬슬. 자, 우리가 가야 할 곳이 멀진 않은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 신호 쪽으로 가자 이제 슬슬. 맵 좀 보자 그 전에. 이쪽인데 이쪽 라인에 갈 만한 게 없어 문제는. 일단 폭탄 터트려야 되고 이거 일단 지폐대로 보내놓을게요 이쪽으로. 그러면 어 다 왔네 너도. 자 왔다. 돌격. 어? 잘 캐고 있어 너넨. 감독 좀 해라.
아, 귀여워. 얘 은근 귀엽네. 됐고. 어? 잠깐만. 넌 왜, 아, 같이 가야지, 어차피. 상관없네. 음, 오케이, 도착했고. 잠깐만요. 너 일로 와. 너 왜, 왜 여기 있지, 니가? 올리마는 슬슬 갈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얘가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아, 저, 죄송한데, 다시 와주실래요? 미안한데 다시 모여라. 너, 어, 너 다시 와. 깜빡하고 있었다. 아, 얘네는 대기 중이구나. 어, 얘네 잘하고 있네. 자, 그러면? 아, 여기로 넘어가야 되는구나.
송?
벌써 도착했다고? 야, 너 왜 도착했어? 안 되거든? 글로 도착하면? 일로 와. 어디가? 올라타. 알프요, 올리마가 아니고. 내가 올리마라고 했나요? 죄송해요. 버릇이에요. 말실수는 버릇이야, 이쯤 되면. 아, 얘네 걸어다니네? 이럴 땐. 들고 다니, 그 날아다니면서 들고 다니는 줄 알았는데. 한해 피크민. 일단 이거 내려놔야 돼. 내가 봤을 땐. 그리고 너가 왔냐? 어서 와. 아유, 고생했어요, 선배님. 이거 어, 어떻게 안 되나? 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이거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엔. 허, 잠깐만. 여기 통로가 있나? 아닌데. 통로도 없고. 뭐지? 여기 갈 수, 여기 갈 수 있나? 뭐지? 잠깐만. 조금 이상하다? 이게 어떻게 가는 거야? 어, 어떻게 가야 되나? 안 되는데? <laughs> 큰일 났다. 뭐지? 벌써? 시간? 아, 시간 빨리 간다, 진짜. 일로 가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것 같거든요? 일로 가는 길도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일방통행 같아요. 아, 뭐지? 일단, 안 되겠다. 다시 가보자. 아, 뭐지? 감이 안 오네.
뭐지? 진짜 뭔지 모르겠다. 이것도 아니야. 못 가. 뭔가 내가 빠먹, 빼먹은 게 있는 걸까? 어쩌면? 여기? 가는 길이 없어. 가고 싶긴 한데 올라갈 수가 없어. 한번 가볼, 시도나 해보자. 찍으면 가냐? 어떻게 가는지나 좀 보자. 아닌 것 같은데. 막혀있다고 할 것 같은데. 그치? 막혀있지? 뭐지? <laughs> 이해가 안 되네요, 난. 너네는 이거 하고 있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갑니다. 하나. 아! 어! 아! 일단 이, 너네 이거 하고 있어, 계속. <laughs> 안 돼, 안 돼. 갔다 와, 너네. 아, 그런 거구나. 일로 와봐, 너. 어, 잠깐! 한 명 엉뚱한 데 보냈어. 미안해. 어, 너, 올 수 있냐? 미안해! 아와와와 거리고 있네. 안 돼! 죽어버렸어! <laughs> 불쌍해. 그러니까 이게 댐 역할을 하는 거였어. 보니까. 어, 언제 이런 게 있었냐, 넌? 대단한걸? 왔냐, 왔냐, 왔냐? 봐봐. 바이 피크민 바이. <laughs> 아, 저기 대기 타고 있나 보다. 잠깐만, 데리러 갑시다. 저기 있네. 일단 좀 캐고. 아, 생각이 짧았다, 이게. 가자, 가자, 가자. 생각해보니까 이게, 어, 날개 피크민을 위한 스테이지일 텐데, 분명. 시끄러, 쟤, <laughs> 쟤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거네. 아, 이게 낙엽잎을 방해하고 있었네, 이제 보니까. 잘했어. 좋아, 좋아. 뭐야, 연락 왔어. 어라? 착신? 누구지? 돌핀호. 나는 루. 캡틴 올리마. 커다란 나무 위에서 원주, 원주 생물에게, 원주 사는 세, 생물인가요? 죄송합니다. 제가 옛날에 원주 살았어가지고. <laughs> 구조를. 어, 위, 어, 위험해, 위험해. 연출된 것 같은데, 근데? 약간 좀 의심 간다. 캡틴 올리, 캡틴 올리마. 그래, 글씨를 쓴 캡틴 올리마 씨가 틀, 틀림없다고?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캡틴 올리마가 저렇게 생기지 않았어요. 올리마 씨의 신호는 강의 하류에서 발신됐어. 올리버 아니었나, 얘? 뭐야, 왜 안 와, 얘? 올리마가 아니고 올리버 뭐 이런 이름 아니야? 루, 나는 루, 캡틴 올리마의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거겠지. 그지? 어. 잠깐만. 일단, 어, 아, 저기서 타는 거네? 이런 씨, 멍청한 녀석. 사이드 스토리에 나온다고? 스포 금지. 미리 얘기할게. 스포 금지. 미안해요. 내가 괜히 추측을 했네요. 스토리도 추측하면 안 되지. 음. 일로 가서? 어, 좋아. 일로 가면 되는 건가 보다. 어? 절로도 갈 수 있네? 아, 어차피 날개니까 저길 갈 수 있긴 하구나. 일로 가자. 일로 가는 것 같아요. 들어가자. 아니에요. 무슨 죄송할 것까지야. 오, 왔다 왔다. 도착. 아, 이게 나무 위에가 이거구나. 가보자. 아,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공중전이 특기. 아, 너네 공중전 세니? 쟤네 공중전 세구나. 아까 졌는데 애들. 난 싸울 줄은 아는 애들이구나. 되게 약할 줄 알았어. 뭐 이상한 거 있어 저기.
쟤 이상해. 뭐야 저거. 근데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약, 우리 약하냐 애들. 빨리 부셔. 너무 오래 걸리잖아 이거. 됐다. 하고 음 일단 얘 들어가 보자. 어? 아 잠깐만. 어 잠깐. 씨 깜짝이야. 어 안돼 안돼 안돼. 어 뭐야, 죽었어? 때리는 힘은 약하다. 날개 피크민이, 아 때리는 힘은 약해. 오케이 오케이. 가라. 오 잠깐. 뭐야. 오. 다 먹어 얘들아. 먹고 와. 어, 뭐 어디 가더네. 그게 아닌데 얘들아. 그거 가면 안돼. <laughs> 얘들아 그게 아니야. 내가 하려고 했던 건 그게 아니야 얘들아. 일단 일로 가자. 열 개. 이거 부시고 봅시다 일단. 뭐야 이거. 씨, 이게 뭐지? 싸워도 되는 걸까 이게? 과연? 약간 히든 보스. 어 아니네. 뭐지? 뭘로 부셔야 되는 거지? 뭔가 다른 건가? 전기인가? 전기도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아야 이거 너무 적다. 슬슬 출발합시다 우리 얘들아. 우리는 복귀해서 전기, 전기 피크민 좀 데리고 오자. 그리고 올리마 쪽으로. 저 캡틴은 가셔서 어 아니 캡틴 캡틴 어딨어? 캡틴도 잠깐 어 어디 갈까? 캡틴은 아 어, 여기로, 야 일로 들어갈 수 있네. 이제 보니까 갈 수 있구나. 캡틴은 돌아갈 수 있나요? 캡틴? 돌아가는 길이 있는지 좀 봐주세요. 지도, 지도 만들어주세요. 지도. 아, 이거 반만년 걸리겠는데? 딱 하나만 안 던졌다고? 아! 아!
빨리 와. 아, 이 울타리 위로 당길 수 없을까? 이제 알았네. 부셔야 될까? 벌써 도착했어? 잠깐. 사장님 어떻게 갔어요? 되게 빠르게 오셨네요. 어떻게 오신 거예요? 막 싸우고 있는 거 아니죠? 저 잠깐만. 가서 이십 마리만 챙겨가지고 저기 올리마인트 가주세요. 올리마 어디냐? 올리마 어디죠? 아, 여기구나. 올리마인드로 가주세요. 아, 다 끼어서 가네. 괜찮아. 어디 보자. 돌진! 와우, 쉣. 잠깐만. 와, 씨. 음, 일단 모여봐. 아니, 아니. 들어. 어, 잠깐만. 어디 보자. 전격도 다 뚫었고. 올리마라 했어? 아이, 미친, 진짜. <laughs> 나 또 올리마라 했어요? 분명 두 사람이 모인다면 저 버섯을 이용해서 맞은편 벼랑으로 건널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나와 루이군은 몇 번을 시도해도, 루이네, 아까 걔가. 시도해도 실패뿐이다. 어, 이럴 때 호흡이 맞는 파트너가 있다면. 아, 호코타테에 있는 아내는 어디에 있을까? 나네요. 다 왔다. 야, 얘 왔다. 잠깐만요. 들 수 있지? 돌진. 너네 요거 좀 옮겨줘라. 아니지? 그럴 필요가 없구나. 봐봐. 돌진.
올리마, 일로 와봐. 올리마래, 이씨. 아, 진짜 아까부터, 아, 진짜 아까부터 또 올리마라 했어. 나 뭘, 나 내가 너 정신 났나봐 정말. 어? 안 되는데. 잠깐만. 습관성 올리마 증후군이래. 아니 근데 생, 이렇게 생긴 애들 전부 다 올리마라고 부르고 있어 나 사실상. 호코타테 성인? 맞나요? 얘들 죄다 올리마라고 부르고 있어 지금 내가. 사실상. 뭘로 던져야 되냐? 할 수 있어 얘들아! 어, 됐다. 어, 미안해 얘들아. 예, 미안해. 안돼! 안돼, 죽어버렸어. <laughs> 이거 안되지 않냐? 안돼. 바위 좀 데리고. 어, 잠깐, 되나? 둘이서 되겠냐고? 깨고 있어라. 어디 보자. 일로 가는 건 안 될 것 같고. 어, 떴다. 우와! 큰일 났다. 잠깐만. 몇 마리야? 아니, 될 것 같긴 한데, 웬만하면. 아, 저기 있네, 애들. 저 못, 못 넘어오니, 설마? 씨, 망했다, 씨. 망했다, 씨. 뭐야, 왜 못 와? 뭐야, 얘 못 와, 왜? 빨리 와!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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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빨리 와. 어디냐? 누구냐? 어디야? 누가 이러고 있는 거냐? 응응거리고 있어. 아, 너네구나. 다 챙겼네, 그래도.
혼내줘! 일단 뭐 된 것 같고, 일단 진행을 조금 더 우리는 진행 쪽에 신경을 써봅시다. 혼내줘! 아, 이건 안 되지. 이건 못해요. 예, 집으로 갑시다. 아쉽네. <laughs> 조기로 끝낼 수 있나? 오늘의 탐색 끝내기. 어차피 의미 없어. 돌아가자. 아, 이거 섞어 먹어도 괜찮겠어. 복잡한 맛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 작은 엉덩이처럼. 한 잔 쪽, 한 잔 나오네요. 그래도 하나씩 모으고 있어가지고 다행이야. 아직 충분해. 탐색 십일 일째 종료. 그래도 많이 모았다, 날개. 근데 너무 오래 걸리고 있어, 생각보다. 탐색에. 지금껏 많은 기록을 남겨주었던 호코타테 행성인 그 기록의 필자로 추정되는 캡틴 올리마가 드디어 연락을 취해왔다. 아니겠죠. 루인가 루인가 뭐 어쩌고 오겠죠. 결국엔 자꾸 올, 아, 알프라고 안 얘기하고, 어, 루이지. <laughs>